국방부와 미래부가 국방 현안 문제 해결을 위해 지능정보 기술 개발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국방 경계 감시용 지능형 씨씨티비 기술을 개발하고 장병들에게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한 맞춤형 의료 서비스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걸어다니는 야정교범으로 훈련병의 담임 선생님이라 불리는 훈련부사관을 아십니까? 신병 양성의 전문가로 부사관 정예화의 핵심인 이들의 활약상을 소개합니다. 뒤늦은 한파를 온몸으로 맞선 이들이 있습니다. 나와의 싸움에 도전장을 내민 해병대 겨울 캠프 참가자들을 만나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국방부와 미래부가 국방 분야에서의 아이씨티 융합을 통한 시너지 창출을 위해 실장급 고위정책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국방정보통신기술의 기술개발 협력 강화 방안 등에 대해 협의했습니다. 윤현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국방부와 미래부는 먼저 국방 현안 문제 해결을 위한 지능정보 기술 개발을 지속적으로 확대합니다. 지난해 지능형 아이씨티 국방감시 정찰체계 기술개발 사업에 이어 국방경계 감시용 지능형 씨씨티비 기술개발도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국방부가 검토하고 있는 민군합동 사이버 예비군 편성의 경우도 양부처가 긴밀히 협의해 사이버 예비군 편성이 이루어지도록 할 계획입니다. 군 아이씨티 전문 인력의 역량 강화를 위한 탑싯을 전군의 교육과 평가에 적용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육군과 공군이 전문 교육을 개시한 상태이며 해군 역시 교육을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특히 군장병들은 앞으로 현재를 바탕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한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인공지능과 오 세대 정보통신 등과 같은 신기술이 공공조달사업 등을 통해 군용 제품에 접목될 방침입니다. 국방부와 미래부는 이 밖에 사업화에 성공한 국방 아이씨티 융합기술 제품에 대한 해외 수출 협력 체계 마련을 논의하는 한편 안보와 조난 관련 전파 정책 협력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방위사업청이 올해부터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중요시설 경계 시스템 사업을 추진합니다. 방사청은 이를 위해 지난 십삼 일 일 차 사업 주계약 업체인 주식회사 코콤과 사업 착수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중요시설 경계 시스템 사업은 올해부터 내년까지 주요 부대를 대상으로 전략화하고 이 차와 삼 차 사업자를 선정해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육해공군과 국직 주요 부대에 전략화할 예정입니다.
사업관리는 과학화 경계 시스템의 노하우와 전문성을 구비한 방위사업청 과학화 체계사업팀이 수행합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번 경계 시스템 사업 추진으로 병력 위주의 경계 취약점을 극복하고 적 특수전 부대 등의 후방지역 침투 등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국방부가 발간한 이천십육 국방백서는 지난 사 년간의 국방정책과 향후 정책 방향을 총망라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에서는 분야별 주요 내용과 향후 전망에 대해 연속 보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한미동맹 발전과 국방교류협력의 외연 확대 노력에 관해 전해드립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이천십육 국방백서는 한미연합방위 태세 유지와 주한미군의 안정적 주둔 여건 관련 내용도 자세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한미 양국은 연합작전 계획을 기초로 키 리졸브 연습과 독수리 훈련, 을지 프리덤 가디언 등 연합훈련을 통해 전투수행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으며 전술적 수준에서의 연합작전을 위해 한미연합사단을 편성했습니다. 북한의 핵실험과 장거리 미사일 발사 등으로 한반도의 위기가 고조된 상황에선 비 오십이와 핵 잠수함 등 미국의 전략자산들을 전개해 전략적 억제력을 강화했습니다. 양국은 조건에 기초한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위해 한국군 주도의 미래 지휘구조를 적용한 연합연습과 검증을 실시하고 킬체인과 한국형 미사일 방어 등 핵심 군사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의 안정적 주둔을 지원하기 위해 우리나라는 이천십육 년 기준 구천사백사십일억 원의 방위비 분담금을 배정하는 등 주한미군 주둔 비용의 상당 부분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일본과는 북핵과 미사일 위협 등 주요 안보 현안에 대해서는 공조를 강화하는 한편 독도에 대한 부당한 영유권 주장에 대해서는 단호하고 엄중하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국제사회의 책임있는 일원으로서 이천십육 년 십일월 현재 십삼 개국에 약 천백여 명을 파견해 유엔 평화유지활동, 다국적군 평화활동, 국방교류협력 등 다양한 파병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국방백서는 남북관계 변화에 따른 군사적 조치도 기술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정부의 대북정책을 군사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 남북 간 교류협력 사업에 대한 군사적 보장 조치를 이행하고 있습니다. 남북 통행에 대한 경계와 호송 등을 제공해 안전을 보장하는 한편 우발 상황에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인도주의 차원에서 국군 포로 문제 해결과 남북 공동 유해 발굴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걸어다니는 야전 교범, 훈련병들의 담임 선생님이라 불리는 훈련부사관을 들어보셨는지요?
국방뉴스는 신년기획으로 육군 훈련부사관의 탄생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의 모습을 집중 조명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강경일 상사입니다.
신병 양성의 전문가, 부사관 정예화의 핵심이라 불리는 육군의 훈련부사관이 있습니다. 훈련부사관 제도가 탄생한 지 올해로 십칠 년이 됐는데요. 지금껏 알려지지 않은 그들의 모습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신병 양성의 전문가, 부사관 정예화의 핵심, 육군 훈련부사관. 훈련부사관은 육군에서 가장 우수한 부사관을 선발, 십삼 주 동안 병기본 훈련 과목의 전문가로 양성돼 육군 훈련소를 비롯한 사단급 신병교육대와 부사관 학교에서 소대장과 교관 임무를 수행하는 육군 최정예 부사관입니다.
하사 분대장이나 병사들을 육성시키는, 교육시키는 어, 인원들이 훈련 부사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학교의 여러 교육과정 중에서 훈련 부사관이야말로 아주 핵심적인 어, 교육과정이다.
천구백구십팔 년 훈련부사관 제도 도입이 결정됨에 따라 이천 년 칠월 훈련부사관 교육대가 창설됐고 그해 십이월 육군 최초로 마흔아홉 명의 훈련부사관들이 탄생됐습니다. 이후 십칠 년에 걸쳐 삼천백십오 명이 지원해 사백삼십칠 명이 탈락할 만큼 어려운 관문을 통과한 이천육백칠십팔 명만이 빛나는 훈련부사관 휘장을 달았습니다. 그동안 훈련부사관들은 솔선수범의 자세로 부사관 정예화를 위해 앞장서 왔습니다.
그 야전 저변에서 우리 훈련 부사관들이 우리 부사관의 상향 평준화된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가장 적임자이자 원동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육군 인사사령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종원 상사. 신병교육대에서 명예로운 임무 수행을 마치고 육군 최고의 정책부서에서 맡은 바 임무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훈련부사관은 저에게 굉장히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 훈련부사관 수료 후에 제 자신 스스로 어떤 성취감과 자부심을 많이 느끼게 되었고,
특히 서상사는 기본과 원칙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임무 수행하고 있습니다.
훈련부사관 교육을 받으면서 교범에 준해서 그 어떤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처럼 지금 감사관으로서 규정과 법률을 준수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임무수행하면서 어, 입각해서 어, 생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사관학교와 신병교육대에서 성공적인 임무 수행을 마친 육군 삼십사 단 박선미 상사는 훈련부사관 출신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 이제 영향을 많이 미친 건 자신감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업무를 하든 내가 이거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제일 컸고,
박 상사는 훈련부사관의 경험을 바탕으로 상담관으로서 역할도 훌륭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말이라도 그거를 정책에 반영하고 다른 방법이 없는지 고민할 수 있는 거, 그런 게 아마 제가 지금까지 부사관 후보생 교육이나 신병 훈련을 통해서 아마 얻은 그런 경험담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 십칠 년 동안 신병 양성의 전문가로 부사관 정예화의 핵심 역할을 담당해온 훈련부사관. 다음 시간에는 훈련부사관이 되기 위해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동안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다 뒤늦은 한파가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한겨울 추위를 온몸으로 맞선 이들이 있는데요. 바로 겨울 해병대 캠프 참가자들입니다.
나와의 싸움에 도전장을 내민 참가자들은 사박 오일간의 훈련 과정을 견디며 해병대 정신을 새겼습니다. 심예슬 하사가 취재했습니다.
전투복을 입은 어린 학생들이 상륙돌격 장갑차에 탑승하기 위해 줄을 지어 이동합니다. 처음 보는 장갑차의 웅장한 모습에 긴장한 듯 다시 방탄모 머리끈을 조이는 학생들도 보입니다. 곧이어 장갑차가 출발하고 광활하게 펼쳐진 바다를 향해 힘차게 나아갑니다. 지난 구일부터 사박 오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이천십칠 년 겨울 해병대 캠프. 이번 캠프에는 중고교생과 대학생, 일반인 등 모두 이백십칠 명이 참가했습니다. 여럿이 힘을 모으면 백 킬로그램의 고무보트도 거뜬히 짊어듭니다. 캠프 사 일차에 접어드니 체력도 많이 늘었습니다.
발 맞추고 구령 붙이겠습니다.
자신감으로 무장한 참가자들은 망설임 없이 바닷속으로 뛰어듭니다. 해병대 캠프의 하이라이트, 상륙 기습 기초훈련입니다. 부대는 과거 개인 극기 훈련 방식을 벗어나 이와 같은 팀 단위 훈련을 강화했습니다. 팀원들과 호흡을 맞춰 노를 젓다 보면 협동심과 단결력이 절로 생겨납니다.
차가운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이곳 훈련장은 참가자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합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참가자들 몸속 깊숙이 해병대 정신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해병대 캠프의 또 다른 재미, 고무보트 위에서 밀어내기 한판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상대팀을 차가운 물속으로 먼저 떨어뜨리기 위해 몸싸움을 벌이다 보면 겨울 추위도 잊어버립니다.
아들하고 같이 하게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뭐 사- 아들이 사춘기라서 성격도 좀 날카로워졌는데 이번 계기에 대해서 같이 고생하고 하니까 뭔가 통하는 그 소통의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해병대 캠프를 통해 참가자 모두 도전정신을 일깨워 꿈과 미래를 향해 전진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었으면 합니다.
십삼 일 마지막 훈련까지 모두 소화한 참가자들에게는 빨간 명찰이 부여됐습니다. 국방뉴스 심예슬입니다.
국방일보로 보는 병영 소식입니다. 먼저 일월 십육일자 삼면 소식입니다. 장준규 육군참모총장이 케이투 전차 전투사격 훈련을 앞두고 장병들과 파이팅을 외쳤습니다. 장 총장은 케이투 전차대대 장병들에게 강인한 교육훈련으로 one shot all kill할 수 있는 능력을 극대화하라고 강조했는데요. 또한 칠 군단 주요 지휘관들에게도 최강의 기동군단으로 거듭나야 한다며 전쟁을 조기에 종결지을 수 있는 부대가 돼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사면으로 넘어가면 육군 참모총장이 강조한 훈련 포인트를 중심으로 육군 전후방 부대들의 혹한기 속 훈련 상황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육군 삼십일 사단은 동부 해안 일대에서 국지도발 대비 해안 방어 훈련을 펼쳤습니다. 이 지역은 특히 국가 중요시설과 산업단지가 밀집해 있어 작전을 전개하는 데 지리적으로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육군 이 사단은 편제화기를 동원한 거점 방어 전투사격 훈련을 진행했는데요. 적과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최정예 산악부대원으로서 자신감과 전투의지를 배양했습니다. 또 육군 오십육 사단도 민관군경 통합방위훈련으로 서울 방어 의지를 다지며 수행 능력을 한 차원 끌어올렸는데요. 이렇듯 우리 육군은 극한의 악조건 속에서도 연일 전투준비 태세를 끌어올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육면으로 가보시죠. 지난 십이일에서 십삼일은 한파와 함께 충북 지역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 많은 눈이 내렸죠. 공군 십구 전투비행단은 에스이 팔십팔 장비를 활용해 활주로에서 제설작전을 펼쳤습니다. 에스이 팔십팔은 퇴역 전투기 엔진을 활용해 섭씨 사백 도가 넘는 고온의 배기가스를 활주로에 분사하면서 눈과 얼음을 제거하는 장비인데요. 현재 공군 전 비행단에서 운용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국방일보로 보는 병영 소식이었습니다.
국방뉴스는 매주 이 시간 병무 제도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기 위해 병무상담 코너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도 병력동원 소집제도에 관해 병무청 정성득 부대변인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최근 예비군들에게 병력동원 소집 통지서가 교부됐다고 하는데요. 병력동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네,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발생할 경우 나라를 지키기 위해 현역 군인이 평상시보다 많이 필요합니다.
네.
따라서 유사시에 부대를 편성하거나 군 작전 수요에 필요한 인원을 충원하기 위해 예비군을 입영 부대별로 지정하였다가 병역법에 따라 소집하는 것을 병력동원 소집이라 합니다.
또한 병력동원 소집을 대비하여 평상시 받는 훈련을 동원훈련이라 합니다.
네, 그럼 그 유사시에 동원할 예비군에 관해서 평상시에 병력동원 소집 통지서를 미리 교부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네, 유사시에는 통신이 두절되는 등 사회적 혼란이 생겨 예비군들에게 통지서를 정상적으로 교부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국가 비상사태 시 정해진 시간 내에 신속하게 병력을 동원하기 위해 평상시에 통지서를 교부하고 있습니다. 병력동원 소집 통지서는 매년 지방병무청장이 교부하며 통지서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네, 그러면 병력동원 소집 통지서를 받은 이후에 언제까지 입영을 해야 하나요?
네, 병력동원은 동원령이 선포된 후 소집되는 것이기 때문에 동원령이 선포될 경우 방송신문 등을 통해 그 사실을 국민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따라서 동원령 선포일을 기준으로 통지서에 기재된 입영일시에 모이는 장소로 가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병력동원 소집통지서에 기재된 입영일시가 엠 플러스 일일 열 시로 기재되어 있을 경우에는 동원령이 선포된 다음 날 열 시까지 집결지 또는 소집부대로 입영하라는 뜻입니다.
네, 그럼 병력동원 소집 대상 예비군에 관해서는 그 선정을 하는 기준이 따로 있습니까?
네, 예비군 중 동원 소집 대상자를 정하는 것을 동원 지정이라고 하는데, 동원 지정은 지역에 배정된 입영 부대별로 정해집니다. 아, 동원 지정은 예비군 편성 지역을 기준으로 군에서 요구하는 계급, 특기에 따라 필요 인원만큼 전산으로 자동 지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비군이 편성되어 있는 지역별 계급 특기에 따라 동원 지정이 되는 예비군도 있고 동원 지정이 되지 않는 예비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일부 예비군들에게는 부분 동원 소집 통지서도 교부가 됐다고 하는데요.
네.
부분 동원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죠.
네. 부분 동원은 동원령이 선포되기 전에 국지 도발 등 발생으로 동원 이전에 군사적 대응이 필요한 경우 동원, 동원 지정된 예비군 중 일부를 먼저 동원하는 제도입니다. 부분 동원 소집 통지서는 흰색으로 입영일시가 피엠으로 기재되어 있으며 부분 동원이 선포되면 피엠일을 기준으로 모이는 장소로 가면 됩니다. 예를 들어 부분 동원 소집 통지서에 기재된 입영일시가 피엠 플러스 이십 시로 되어 있으면 부분 동원령이 선포된 후 이십 시간 이내에 집결지 또는 소집부대로 입영하라는 뜻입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도 병력동원 소집 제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병무청 정성득 부대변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서 국방부와 미래부가 국방지능정보 기술 개발을 지속 확대해 나가기로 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한 의료 서비스와 인공지능 같은 신기술들이 선진화된 국방환경 조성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